예, 안녕하세요. 역사인문 학습 공동체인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의 대표를 맡고 있는 오정윤입니다. 미래학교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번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3기 교육과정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육과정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1기, 2기 과정에 이어서 2023년도에 제3기 과정이 이어집니다. 우선 전통놀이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통놀이에 관한 여러 개념들이 있는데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이 전래놀이고요. 민간에 전승되는 놀이, 이 정도로 정의하면 되고요. 민속놀이는 세시풍속과 결합된 놀이이다 정도고, 전승놀이는 전래놀이와 비슷하게 전통적으로 계승되는 놀이이다. 이 중에서 전통놀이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역사적 계승성이 있고 이것을 문헌적으로 증명할 수 있으며 또한 놀이판이나 또는 놀이 방법 등이 문헌에 기록되어 있는 놀이를 전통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전통놀이, 전래놀이와 관련해서 여러 민간 자격증 이름이 있는데 저희 미래학교에서는 전통놀이 지도사와 전통놀이 지도사보다 한 단계 승급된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표준 명칭으로 쓰고 있으며 현재 문체부라든지 또는 문화재청이라든지 고용노동부에서도 전통놀이 지도사라는 명칭을 표준으로 쓰고 있습니다. 현재 미래학교에서 개설하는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전통놀이 지도사라고 하는 기본 과정을 마친 거나 또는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서 바로 미래학교 전통놀이 교육과정에 참여하신 분들은 전통놀이 지도사범이라고 합니다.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수료하고 미래학교의 여러 전통놀이 교육과정 또는 현장 활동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승급 과정이 있습니다. 승급은 다른 시험은 없고요. 연차에 의해서 전임사범 또는 지도강사, 전임강사, 지도교수, 전임교수 해서 총 6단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통놀이 지도사 또는 전통놀이 지도사범에서 주로 배우는 놀이는 판놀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어떤 탁자라든지 마루 이런 판에 윷과 그다음에 말과 판이 있는 놀이를 보통 판놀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보드게임이라고 하고 있지만 우리는 전통 보드게임이란 말은 쓰지 않고 판놀이라고 하는 고유 명칭을 쓰고 있고요. 한자로는 국희라고 합니다. 국이 판이란 뜻이고요. 희가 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조선왕조실록에 국희라고 치면 바로 판놀이가 나오게 됩니다. 미래학교 전통놀이 지도사범에서 전수하는 놀이 종목은 총 8개로 윷놀이, 고누, 쌍륙, 저포, 그리고 승경도와 승람도, 육박, 구구소한도가 있습니다. 모두 문헌적으로 근거가 있고 이것을 복원하고 또 현대적인 놀이 방법을 가미하여 8개 종목을 기본 종목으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전통놀이 지도 사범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한다면, 전통놀이 지도 사범의 그 민간 자격증 발급기관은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라 하고요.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 운영하는 학교 이름 또는 브랜드라고 하죠. 그것은 미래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미래학교는 2001년도에 설립을 했고요. 현재 서울 중구 충무로에 위치하며 다양한 역사 인문 교육과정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고, 현재는 역사 인문 학습 공동체로 여러 사람들이 후원을 하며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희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의 여러 활동 가운데 유튜브 역사인문대학 그리고 전통놀이 전승활동이 가장 대표적인 공익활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발급기관은 이렇게 민간 자격 검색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전통놀이 지도사범이 되겠고요. 주무부처는 문화체육관광부 문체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격증 관리기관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 되겠고, 이것을 받아서 한국역사인문교육원이 위탁하여 민간 자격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격을 검색하면 여러 검색 중에 2019년 전통놀이 지도사범이 한국역사인문교육원에서 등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격 정보는 단일 등급으로 일반적인 전통놀이 지도사보다는 한 등급 높은 전문적 지식을 필요로 하는 전통놀이 지도사 자격과정이고요. 전통놀이에 대해서 기본 지식이 없다 할지라도 전통놀이 지도사범에 참여할 수는 있습니다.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시험은 이렇게 정해진 규정에 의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합격률은 한 95% 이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교육 과정에서 충분히 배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이 전통놀이 지도활동 등급은 저희 이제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을 마친 사람들 가운데 미래학교의 활동, 전통놀이 보급이나 전승, 교육활동을 하는 분들에 의해서 등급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지도사범은 입문 과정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연차, 활동 연한에 따라서 전임, 그다음에 지도강사, 전임강사, 지도교수, 전임교수에서 총 6단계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전통놀이 보급을 위해서 여러 밴드나 카페 그리고 유튜브를 현재 운영 중인데 한국 전통놀이 학교는 전통놀이 일반 밴드로 모든 전통놀이에 관한 정보나 지식을 전달하고요. 누구나 쉽게 가입해서 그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유튜브 채널 가운데는 전통놀이를 전문적으로 하는 전용 채널은 전통놀이 TV가 아직까지는 유일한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통놀이 TV에 오시면 많은 정보들을 직접 동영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에 참여하시는 분 중에 후원회원에 가입하시면 이렇게 한국청소년 역사문화 홍보단 단원 전용 밴드에 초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후원회원 가운데 전통놀이 활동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미래학교 강사 모임으로 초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통놀이 지도사범에 참여하시면 1기 교육과정에 밴드가 따로 있고 2기 교육과정에 밴드가 따로 있고 이번에 개설하는 제3기 전통놀이 지도사범 전용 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교육과정을 신청하시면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3기 전용 밴드에 바로 초대를 받습니다. 자, 이제 교육 참가 방법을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9월 1일부터 11월 24일까지 총 12주에 걸쳐 진행이 되는데, 이 수도권이나 지역에서 배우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저녁 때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줌으로 하고, 미처 줌으로 참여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에 이 모든 영상을, 교육 영상을 촬영해서 저희 전용 밴드에 공지를 해서 반복해서 수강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 영상은 오로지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3기 참여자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교육 일정은 9월 1일부터 시작해서 11월 24일까지 총 12주인데 전통놀이 이론교육이 4회, 종목별 놀이 방법이 9회, 종목별 실기실습이 9회인데 다 영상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실기실습은 진로 설계와 출구 전략을 하면서 이제 이 미래학교가 다양한 형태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활동에 참여를 하면서 그때 현장에서 실기실습을 인턴 과정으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전수 종목은 총 8종목이 되고요. 지난 7월 1일부터 2일까지 남인사 마당에서 전통놀이 민속축제를 진행할 때 했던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이 8개 종목들이 현장에서 다 활동을 했고요. 제1기, 2기, 2기 지도사범들이 직접 참여하여 이 민속축제를 운영했습니다. 자, 그래서 윷놀이, 고누, 쌍륙, 저포, 승경도, 승람도, 육박, 구구소한도 이것이 지도사범 학습자들이 배울 기본 종목 8종목입니다. 자, 이 기본 종목에 대해서는 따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자세히 소개를 하고요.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진로 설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도사범을 마친 분들에게 고용이나 뭐 취직, 알선 등은 하지 않습니다. 이 전통놀이 지도사범 양성 과정은 전통놀이 8종목에 대한 실기실습과 이론을 전수하기 위한 교육 과정일 뿐이고, 미래학교는 그러한 전통놀이 지도사범 수료자 가운데 현장 활동이나 강사 파견 활동 등을 굳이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는 다른 채널을 통해서 가입을 하고 그리고 활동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현재 교육과정과 취직 또는 알선은 전혀 별개라는 것을 충분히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료자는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 참여 자격을 드리는데 반드시 후원 회원이 돼야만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반 학습자로서 전통놀이 밴드에서만 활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2024년도 저희 주요 사업은 현재 추진하고 있는 것이 서울 궁궐의 전통놀이 상설마당, 그다음에 풍납토성의 백제인들의 전통놀이 재현 공익활동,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요. 지역 축제, 초중고 등의 전통놀이 강사 파견을 실시하고 이것은 강사 모임에서 따로 이거 추진팀들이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종목 외에 어떤 궁궐이라든지 도성이라든지 특정한 문화유산과 관련된 특화 종목이 8개가 현재 준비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늘의 별자리를 이렇게 유람하는 혼천도, 그리고 부처님의 일대기 또는 불교 유적을 유람하는 불적도, 그리고 궁궐도 등 총 8종이 현재 제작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 방법은 줌으로 하고 전용 카톡방과 전용 밴드에 항상 공지를 하고, 그리고 그때 줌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따로 유튜브에 주소를 링크해서 교육 참여자 전용 밴드에 게시해서 반복적으로 여러 차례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전통놀이 지도 강사는 시민대학에서 전통놀이 지도사 자격과정을 운영하고 남인사 전통놀이 민속축제 강사활동을 했던 이 현재 지도사범 단계 가운데 제일 위에 단계입니다. 지도교수. 그래서 총 4명이 교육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전통놀이 지도사범은 반드시 미래학교 전용 이메일로 신청을 해야 됩니다. 전화나 댓글로는 신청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래학교 전용 이메일로 신청을 할 때 교육비와 신청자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을 반드시 보내주셔야 되고요. 전화번호가 있어야만 전용 카톡방과 전용 밴드에 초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교육비는 얼마인가?
후원회원에 가입하면 저희들은 교육비는 면제입니다. 그래서 자격증 전용료 5만 원만 받고요. 1기, 2기 지도사범 가운데 재교육을 하고 싶은 분은 따로 3만 원을 내는데 지도사 1기, 2기 지도사범이 재교육을 받으면 가산점을 드립니다. 저희들은 지도사범 위에 5단계 위에 총 6단계 등급이 있고 그 등급은 연차와 기여제, 점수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교육이나 또는 파견활동 또는 현장활동을 하면 그것이 전부 가산점으로 계산이 돼서 승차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일반인들은 나는 어떤 단체나 이런 거 하지 않고 본인 스스로 이걸 운영하거나 뭐 이렇게 조합을 만들어서 같이 여러분들이 전통놀이 관련된 활동을 하신다면 일반인으로 참여하시면 전용료 5만 원에 교육비 12만 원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은 이메일로 하시고 교육비를 드리면 저희들이 전용 카톡방과 전용 밴드에 초대를 하게 됩니다. 후원위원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국전통놀이학교 밴드에 오셔서 공지된 저희 개설 안내한 게시글에 한청단 후원회원 CMS가 있습니다. 그걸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 미래학교 전용 메일로 보내면 되고요. 후원금은 매월 1만 원 이상이 있고 후원회원이 되시면 미래학교 강사 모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후원회원은 일단 이 한청단 이게 이제 비영리 민간단체이기 때문에 이제 후원회원은 이제 여기에 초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일반인들은 보지 못하는 다양한 형태의 교육이나 정보 이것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전통놀이 관련된 모든 교육 문의는 이메일로 하시면 되고요. 되고 따로 저희 일반 밴드, 미래학교 일반 밴드라든지 카페 다 있으니까요. 그걸 활용하시면 되고 이메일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통놀이 지도사범 제3기 교육과정이 개설되고 현재 접수 중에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를 해주시고, 그리고 전통놀이 관련된 전통놀이 TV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